나무를 해야 됐어요.
음.
위에 세 살, 세 살 위에 형들이. 그러니까 그냥 학교 끝나면 가서 초등학교 때부터 나무를 했거든요. 엄마 일 도와주고. 그러다 보니까 손이 이렇게 돼버리더라고요.
음.
엄마가 그래요. 엄마가 아유 우리 막둥이 나무 많이 했네 하면 한 두 짐 해와요. 두 짐이면 와 정말 많이 했다고 하면 하루에 넉 짐을 해와 그래요.
음.
산에 가지고. <laughs> 옛날에는 나무도 없었어요. 아니 그래서 이제 고등학교 삼 학년까지 나무를 했는데 장작 패고 했는데 고등학교 삼 학년 이후에는 나무를 안 하겠지. 장작 안 패겠지 했어요. 근데 오십이 된 지금도 나무하고 장작 패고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그 나무꾼은 나무꾼인가 봐요. 근데 제가 이 장작을 이용해서 차를 만드는 이유는 처음에 차를 만들 때 이십 년 전에, 십오 년 전에, 십육 년 전에, 십삼 년 전에만 해도 땅 한 평이 없었네요. 저 돈 십 원 한 정도 없었어요. 그래서 차를 만드는데 열심히 산에 가서 약초를 캐야 됐었어. 그리고 냇가에 가서 다슬기를 잡아야 됐었어요. 그걸 한 오륙백만 원 돈을 모으면 차를 만들 수 있는 돈이 돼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차를 만드는데 나무도 해야 됐어. 장작 차 만드는 가스 뗄 돈도 없었어요.
음.
그래서 가스 대신 나무를 썼어요. 그래서 가스를 한 번도 사용한 적이 없어. 제가 차 만들 때. 음, 그리고 제가 이거 장작도 잘 패고 불을 오랫동안 떼왔기 때문에 불을 잘 다뤄요.
음.
그래서 전기로 정확히 온도를 맞춰서 하는 것처럼 저도 정확히 삼백 도면 삼백 도에 맞춰서 쭉 차를 덮고요. 사백 도면 사백 도에 맞춰서 차를 덮을 수 있는 기술이 있어요.
음.
불이요. 그리고 불을 잘 다루는 게 아니라 나보다 불이 세거든요. 나보다 천만 배, 백만 배 더 위대해요, 불이. 그래서 불을 따라가면 돼. 졸졸졸졸졸.
음.
위대한 사람 따라가면 콩고물이라는 게 또 떨어지고 그러거든요. 그래서 잘 따라가면 돼요, 불을. 음. 그리고 이제 장작에 대해서 사용하는데 왜 장작불을, 그러면 내가 사, 사도를 가지고 있는 사람이면, 선생님 그게 아니라요. 장작을 사용하면, 소나무 장작하면 차가 맛있어져요. 장작을 사용하면 차가 좋아져요 라고 얘기할 수는 있는데 그게 아니에요. 다만 장작을 사용한 특징이 있어요. 불을, 장작을 다루기는 어렵지만은, 음, 첫 번째, 이 솥이 보통 삼백 도 정도 된 솥에다가 찻잎을 한 이, 삼 킬로그램 집어넣어 보잖아요. 그러면 솥 바닥 온도가 한 백 도 정도 툭 떨어져 버립니다.
음.
떨어지는데 그걸 복원하는 복원력이라는 게 있어요. 근데 가스불은 복원하는데 시간이 많이 걸려요.
음.
복원이. 근데 장작은 거기에 남아있는 잔여의 숯이 있고 이글이글 타오르는 불꽃에 불이 있어서 빨리 삼백 도로 복원시켜줘요.
그래서 내가 이런 얘기를 해요. 삼백 도로 덮는다는 것은 솥 바닥 온도가 삼백 도에 시작해서 차를 덮고 나서 끄집어 내었을 때 다시 재었을 때 삼백 도. 그게 삼백 도에 덮는 거야. 그래서 복원력이 좋아요. 솥 바닥의 온도를 복원시켜주는 거. 정말 좋습니다. 온도가 안 올라가면 한참 기다렸다가 차를 덮어야 돼요. 그러면 땀이 식으면 덮기 싫어. 덮기 싫어. 장작을 이용하면 정말 한, 어, 가스 같은 경우 삼 차선 고속도로라고 하면 장작은 십이 차선 고속도로처럼 복원력이 빨라요. 솥 덮을 때. 그리고 불을 잘 다뤄야 되고요. 솥도 잘 걸어야 돼. 내가 나면 눈 깜짝깜짝해 너무나 힘들어. 작업자 전체가 힘들어. 그래서 내가 역류하지 않게 역류 방지 굴뚝을 분명히 설치해야 돼요. 하도 많이 걸어봐가지고 솥을 잘 걸어요. 그리고 역류하지 않게 내가 내지 않도록 잘하고요. 불꽃 자체도 정확히 솥 중심을 향하게 해요. 그렇게 해서 걸어놓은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시면 차가 되는 곳은 솥에 대해서 장작에 대해서 설명했습니다, 지금. 근데 솥을 설명해 드릴게요. 이쪽 와서 선생님 두 분만, 선생님 두 분만 오시면 돼요. 선생님 오셔, 오셔보세요. 솥 반짝반짝하죠? 깨끗하죠? 철칙이 뭐냐면 솥이 반짝반짝하지 않으면 절대로 찻잎을 집어넣지 않는다고 결론이에요.
아니,
찻집 가서 솥 보잖아요. 그 집 차를 전부 다 이해할 수 있어. 보나 마나야. 정말이에요. 솥 보면 다 이해해요. 매번 덮을 때마다 솥이 깨끗해야 돼요. 어떤 사람은 솥에다가 물을 뿌려요. 한 번 덮고 나서.
온도를 알려고 그러잖아.
아니요. 물 한 방울만 떨어져도 요거 땀방울 자국이거든요.
음,
땀방울 한 방울만 떨어져도 녹이 슬어가. 선생님 보세요.
음, 그러네.
여기도 땀방울 떨어져 녹슨 거예요. 물 찌끌면 안 돼요.
음,
선생님, 온도를, 음, 솥 바닥 온도는 물을 찌끌어서 물이 동글동글 굴러갈 때가 차를 덮는 온도예요 라고 얘기하는 것은 잘못된 거예요. 음. 절대 물방울, 땀방울 한 방울도 떨어지면 안 돼. 또 어떤 사람은 이 솥을 너무나 늘어붙기 때문에 물을 솥을 뜨겁게 달궜다가 뜨거운 물을 확 부어가지고 수건을 대가지고 이렇게 닦는 사람이 있어요. 수건에는 이 바늘이 폴리가 들어있어. 실이. 그래서 폴리가 묻어. 그러면 한번 제가 물 부어버리면 저는 이거 그 며칠 동안 작업 못해요. 그 녹 닦아내려면, 녹 안 나게 하려면 아주 어려워요.
물 뿌리면 절대 안 됩니다. 그래서 매번 덮을 때 타르가 끼기 전에, 솥 바닥이 늘어붙기 전에 되도록이면 차를 익히려고 하는 의지가 필요했어요. 그래서 위조가 필요해요. 그래서 생때에 물찍찍 나는 찻잎 구십 퍼센트가 물인 생 찻잎을 지나면 지끄러서 솥 바닥이 완전히 늘어붙어요. 그거 한번 덮고 나서 그날 작업 못해요. 저 솥 뺏겨야 돼. 그라인더로 딱 갈아내야 돼. 그래서 위조를 정확히 시켜서 밥을 지으면, 차를 덮으면 차가 잘 익어요. 빨리 익어요. 솥. 그래서 솥 정말 물 뿌리거나 솥에다가 그러면 안 돼. 물 뿌리면. 그리고 어떤 사람은 이런 사람도 봤어요. 아니 솥을 갖다가 음, 야, 닦지도 않고 솥, 솥차를 다 그날 다 덮고 나면 솥이 완전히 늘어붙거든요. 그러면 처음 덮을 때 솥을 달군 다음에 물을 탁 뿌리고 막 닦아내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그 매번 덮을 때마다 그렇게 씻어줘야 되는데 그렇게 안 하고, 그럼 시간 많이 걸리니까 매번 덮을 때 씻어내려면 하루에 한 번 씻어놨거든요. 어떤 꼴이냐면 밥 먹다가 밥그릇 먹다가 여보 설거지 해야 되는데 여보 점심 때 또 밥 먹을 텐데 뭐도 설거지해. 그냥 놔둬. 점심 먹으면서요 숟가락 씻으라면 아이 씻지마, 저녁에 또 밥 먹을 텐데. 그거와 똑같아요. 매번 밥 먹고 그릇 씻는 거 정말 중요해요. 제가 좀 이따가 솥 닦고 나서 솥이 얼마나 깨끗해지는 것을 보여드릴 거예요. 차는 음, 우리가 덮는 방법 두 가지로 나눠져 있어요. 차를 저는 일 점 삼 킬로그램, 사 킬로그램 집어넣어요. 그리고 찻잎이 되도록이면 골고루 솥 바닥에 닿길 바래요. 한 낱개 하나 하나가. 그래서 찻잎을 공처럼 착착 굴러내요. 근데 어떤 사람은 이 킬로그램, 삼 킬로그램를 집어넣고 덮어야 돼. 덮는 사람이 있어요. 그걸 오래전부터 그렇게 덮고 왔어. 그러면 그런 것은 솥에 잘 안 닿아요, 찻잎이. 그래서 수증기에 의해서 쪄져버리는 경우가 생겨요. 그리고 덮는 시간도 삼 킬로그램 정도 집어넣으면, 이 점 오 킬로그램나 삼 킬로그램 집어넣으면 덮는 시간이 십 분에서 십오 분 걸려요. 근데 적은 양을 집어넣게 되면, 적은 양을 집어넣게 되면 이 분, 삼 분 만에 차가 덮어낼 수 있어요. 제가 사백 도로 넘게 해서 사백 도 이상이 덮으면 거의 일 분 십 초, 이십 초면 차를 익혀내버려요. 근데 높은 온도에서 덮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아요. 또 낮은 온도에서 덮는 것도 바람직하지 않고요. 적당한 온도에서 덮는 게 좋습니다. 타지 않게. 지금 한 솥 온도가 이백칠십 도, 이백팔십 도, 이백구십삼 도 이 정도가 지금 적당한 온도 같죠. 그리고 이 정도를 계속 유지하면서 찻잎을 덮어낼 수 있어요. 지금 요거 무게 제가 좀 덮어봐야 할 텐데 덮어봐야죠. 솥이 과열되니까 온도 조절을 어떻게 하냐면 평지라는 게 있어요. 이거 달아야 되는데 이걸 펴줘버리잖아요. 장작을 이렇게 펴줘버리면 온도가 툭 떨어져 버립니다. 이렇게 쌓아둔 게 아니라 밑에 깔아버리면. 그리고 좀 이따가 이제 우리, 우리 덮기 시작할 때 덮는데요. 어, 김무순 여사, 아니, 그 선생님, 네. 이사님 시간이 안 되죠 지금. 이사님 한번 두 손만 덮고 가보시겠습니까? 네, 이사님 준비하시고요. 지금 두 손 얼른 덮어볼게요. 금방.
신입생 준비.
아니, 한번 보시기만 하세요. 그냥 좀 이따가 우리 거 덮을 때 제가 몇 사람들 덮어보고 해볼 테니까. 항상 이렇게 생각을 해요. 차 만들 때, 차 만들 때 이런 사람이에요. 집주인이. 선생님, 차 만들 때는 실습할 때는 향수하지 마세요. 화장하고 오지 마세요. 라고 하는데요. 향수 화장 다 해도 돼요. 단 차와 접하는 부분, 생찻잎일 때는 냄새를 빨아들이지 않아요. 차가 완성이 되었을 때 그때 냄새를 빨아들이거든요. 자기 손 깨끗이. 어디까지? 손목까지. 머리수건, 앞치마, 마스크. 그죠? 그리고 채반 깨끗이 하고, 솥 깨끗이 하고, 선풍기도 깨끗이 하고, 창틀도 깨끗이 하고, 광목도 장갑도 한 번 쓰면 무조건 빨고, 광목도 한 번 쓰면 무조건 빨고, 소쿠리 깨끗이 하고, 깨끗이 깨끗해야 돼요. 찻잎 제대로 고르고, 이물질 제대로 싹 골라버리고, 이런 것들이 중요해요. 깨끗이 해라. 네 손이나 깨끗이 씻어라. 우리 저, 어, 차실에 가면 저는 차실 안, 그냥 안 들어가요. 주방에서 꼭 손 씻고 들어갑니다. 하루에 손을 한 삼십 번 이상 매일같이 씻는 것 같아요. 그래서 차는 깨끗이 만드는 게 정말 가장 가장 기본이라고 생각합니다. 요거 방송 나가면 요걸로 모르겠네. 네 손이나 깨끗이 씻어라. 양이 좀 떨어집니다. 많이 많이. 그때 처음에 덮을 때와 중간 덮을 때와 마지막 조금 남았을 때, 그 숨이 많이 죽었을 때 덮는 기법들이 달라요. 요건 전 세계에서 전 세계적으로 구현하는 사람이 제 제자들 뿐이 없어요. 그냥 하세요. 으이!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요게 아주 가장 기본적인 살청 기술입니다.
세상에.
천천히 하는 겁니다. 불 따라가면 되거든. 자, 여러분들 수증기인가요?
아니요.
아니죠.
네.
여기 가장 기본적인 살청 기술. 찻잎 돌리는 거.
네.
숨이 죽으면 좌우 살청입니다. 양쪽 사이드에 찻잎이 서로 붙어있는 경우가 많아요. 이럴 때는 이런 살청 기법을 씁니다. 숨이 죽으면 툭 던져주고 툭 던져주고.
그리고 장갑이 절대 솥을 긁으면 안 돼요. 그리고 살짝 미네요. 수분이. 으이! 이렇게. 땀방울 떨어지기 때문에 땀 냄새 나니까 차는 절대 절대 혼자 덮으면 안 돼요. 땀방울이 한번 터져버리면 걷잡을 수가 없어. 그래서 선생님 저 집 차는 싸요 라고 한 사람이 있어요. 그 사람 혼자 덮고. 이제는 솥이, 솥이 원래 상태로 삼백 도로 복원됐어요. 그러니까 빨리 해야 돼. 툭툭 치면서. 숨이 많이 죽을 때는 펴서 찻잎이 저는 골고루 다기를 바래요. 그러죠? 찻잎이 솥에 골고루 다죠?
음.
지금 윤순 여사가 들고 선생님 준비. 이때는 언제 꺼낼 것인가를 정확히 생각하고 있어요. 찻잎 상태를 정확히 보고. 그리고 저는 다 안 익혀요. 줄기를 안 익혀요. 살짝만 익혀.
음.
잎만 익히고. 자, 마지막 살청 기술이요. 뭉친 것들을 착착 피면서 하는 거. 다 됐어요. 으이! 퍼낼 때도 한 번에.
음.
요거도 우리는 전 세계적으로 구한 사람이 한 명도 없어요. 그리고 요거 중요합니다. 선생님 잘 보세요. 타르가 살짝 끼었어. 나는 타르가 끼기 전에, 이 끼기 이전에 찻잎을 익히려고 노력해. 그리고 손을 피고 체중을 실어서 밀어서 탈탈 털어서 놓아요. 그리고 선생님께서는 또 다시 한번 밀어주고요.
응.
이 광목이 놓고요. 또 체중을 실어서
음.
덮어주면 아주 깨끗한 솥이 돼요.
음.
요걸 못해.
거울 같네, 거울.
자, 그럼 잠깐만요. 제가 다시 물온도가, 아, 불온도가 살짝 낮아요. 얘가 교육할 때. 아까 평지를 만들어 그랬어. 제가 불을 잠깐 조절해서 살짝 올려놓고 할게요.
그래, 내려가야 돼.
좀 이따 더 장작 덜으면 과열돼버리고.
너무 이쁘다.
됐어요. 그러면 더 꺼낼 수 있어. 백 도 또 있지 않습니까? 한 번 더 시작하고 진행해버려요. 장작은 과열이 돼버리니까. 다시 한번 보여드릴 테니까 잘 보세요.
네.
으!
맨날 시킨다고 해요.
그 시간 했어?
자, 기본적인 살청 기술. 손이 두 개가 정확히 같이 움직여요.
음.
탕탕탕 돌려요.
이제 가야지. 음.
이제 손이 하나 늘어붙었네.
예술이네.
여기 솥 안에.
귀여워하네.
네. 제가 천천히 하고 있어요.
음.
숨이 죽으면 살청 기법이 달라져요. 숨이 많이 죽기 시작하죠. 만약 솥 바닥이 뜨거우면 이렇게 움직여요.
음.
찻잎이 돌지 않으면 차를 옳게 만들 수 없어요. 야, 숨이 많이 죽었어요. 그러면 사이드에 찻잎이 달라붙게 되기 때문에 양쪽 사이드로 돌아가면서 좌우측에 찻잎이 늘어붙어 있으면 안 되잖아요. 타버리잖아요. 음. 그렇기 때문에 으이! 불명이 맞서 섞어야 된다.
아, 너무 색깔 이쁘다.
그리고 장갑이 절대 솥을 긁으면 안 된다.
음.
자, 자 보세요.
노란 게 한번
착착착. 박자 맞춰서. 그리고 소리도 드르륵 드르륵 글죠.
예, 예.
따다다다 소리가 아니라 드르륵 드르륵. 그러죠? 소리만 가지고, 가지고도 옳게 살창했는지 확인할 수 있어요. 자, 보십시오. 이제 복원됐어요. 원래 상태로 솥으로. 온도가. 아까 차가운 찻잎을 집어넣었을 때 한 오륙십 도 툭 떨어졌다는 것이 원래 상태로 복원이 됐습니다. 삼백 도로. 그때는 좀 빨리 해줘야 돼요. 이건 이제 뭉치니까 찻잎을 털어가면서 섞는 거야. 으! 찻잎을 탁탁 털면서 착착 넣으면서 찻잎을 펼쳐서 들어가게 해요. 저는 차가 쪄지지 않고 차가 골고루 솥에 닿기를 바래요. 가보시죠.
짬밥이 조금 돼요.
이거 말고도 정말 멋진 살청 기술이 많은데요. 여기서는 마지막에 익히는 시점, 내가 어느 정도 찻잎을 익힐 것에 대한 판단을 해요. 언제 끄집어낼 것인가. 이렇게 한 번에 파내는 거 보시죠. 다시 한번. 제가 마음에 안, 좀 더 익히려고 그래요. 다 익었어요. 으! 익히는 지점도 정확히 익히는 게 중요해요. 한 채 오차 없이 익혀. 익힘의 정도를. 아니, 많이 익히려면 많이 익히고, 그 다음에 팔십 퍼센트 익히면 팔십 퍼센트 익힐 것인가. 그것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나도 한번 하고 싶어.
그래서 준비하고 이제 솥 닦는 거.
닦았어, 닦았어, 닦고.
잘 털어. 어.
그 다음 광목을 잡아서 한번 닦아주면 솥이 깨끗해져요. 이렇게 간단한 솥을 녹이 탱탱 슬게 방치해서는 안 돼요.